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역대하 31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 모든 일이 끝나매 거기에 있는 이스라엘 무리가 나와서 유다 여러 성읍에 이르러 주상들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들을 찍으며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과 므낫세 온 땅에서 산당들과 제단들을 제거하여 없애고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각각 자신들의 본성 기업으로 돌아갔더라. 히스기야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의 반열을 정하고 그들의 반열에 따라 각각 그들의 직임을 행하게 하되 곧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며 여호와의 휘장문에서 섬기며 감사하며 찬송하게 하고 또 왕의 재산 중에서 얼마를 정하여 여호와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번제와 곧 아침과 저녁의 번제와 안식일과 초하루와 절기의 번제에 쓰게 하고 또 예루살렘에 사는 백성을 명령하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몫의 음식을 주어 그들에게 여호와의 율법을 힘쓰게 하라 하니라. 왕의 명령이 내리자 곧 이스라엘 자손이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과 꿀과 밭의 모든 소산의 첫 열매들을 풍성히 드렸고 또 모든 것에 십일조를 많이 가져왔으며 유다 여러 성읍에 사는 이스라엘과 유다 자손들도 소와 양의 십일조를 가져왔고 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별하여 드릴 성물의 십일조를 가져왔으며 그것을 쌓아 여러 더미를 이루었는데 셋째 달에 그 더미들을 쌓기 시작하여 일곱째 달에 마친지라. 히스기야와 방백들이 와서 쌓인 더미들을 보고 여호와를 송축하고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축복하니라. 히스기야가 그 더미들에 대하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물으니 사독의 족속 대제사장 아사랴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백성이 예물을 여호와의 전에 드리기 시작함으로부터 우리가 만족하게 먹었으나 남은 것이 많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에게 복을 주셨음이라. 그 남은 것이 이렇게 많이 쌓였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은 히스기야가 개혁 이후에 취한 조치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개혁이 신실한 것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그것에 필요한 일들이 좀 있었습니다. 히스기야가 왕위에 오르면서 시작한 이 개혁은 일회성으로 끝나서는 안 될 일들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선한 일을 한다고 하면서 일회성으로 끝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일회성으로 끝나는 일이라면 그것은 진실성이 없는 일이 될 것입니다. 하나의 작은 사치일지도 모릅니다. 참되고자 한다면 신실함이 있어야 합니다. 참인가 거짓인가의 진위는 신실함에 있습니다.
한 번은 누구나 착한 일을 할 수 있고 한 번은 누구나 믿음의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신실하게 계속하는 것이 진짜 착한 일이며 믿음의 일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항상 진실에는, 진리에는 신실함이 덧붙여져야 합니다. 히스기야는 모든 백성이 이 유월절을 대대적으로 지킨 후에 우상 철거를 시작합니다. 그들이 유월절을 기쁨으로 지키고 고향에 돌아와서 다시 우상을 섬겼다면 그 유월절을 지킨 것이 거짓이 되고 말았을 것입니다. 보통 많은 경우 그렇습니다. 예배를 드리고 집으로 돌아가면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러나 그것은 참 은혜를 모르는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진실로 은혜를 받았다면 돌아가서 바뀌어야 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히스기야는 자신도 이 개혁의 지속을 위해서 헌신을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성전에서 번제를 비롯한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자신의 재산을 내어놓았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이 십일조를 하도록 독려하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이 십일조를 통해서 생활이 될 때 말씀을 계속해서 연구할 수 있고, 그래야만 개혁이 계속될 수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선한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은 지속적으로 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마음만 먹고 행하지 않는 것들이 혹시 있습니까? 그렇다면 아직 진리가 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리라면 오늘도 진행되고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깨닫는 것이 있다면 거기에 신실함을 더하시길 바랍니다. 진리는 오늘 진행되고 있어야만 합니다. 이렇게 진리일수록 계속되어야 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이 당시에 사람들에게 가장 어려웠던 일이 무엇이었을까요? 아마도 우상을 깨뜨리는 일이었을 것입니다. 전부터 계속 섬겨오던 이 우상을 깨뜨리는 것, 매우 어려운 일이었을 것입니다. 게다가 그들은 그 우상에 신성한 의미를 부여했기 때문에 이 우상을 깨뜨리는 것은 더더욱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이 우상을 과감하게 깨뜨립니다. 우상을 깨뜨리는 일이 이렇게 힘들었는데 그만큼 힘들었던, 아니면 더 힘들었던 일은 십일조를 내는 일이었을 것입니다.
전에는 성전의 문도 닫혀 있었고 또 레위인들도 여러 곳에 많이 흩어져 있었기 때문에 십일조를 낼 필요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성전 문이 열렸고 성전의 일과 말씀을 연구하는 일이 제사장과 레위인들에게 필요했기 때문에 그들에게 십일조를 드려야만 했습니다. 말씀에도 이 십일조가 하나님의 율법에 포함되어 있는 일이었기 때문에 율법이 다시 연구되면서 당연스럽게 그들에게 요청되는 것이 십일조를 내는 일이었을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결단을 해서 십일조를 드려야만 했다는 사실입니다. 다시 시작한 이름에도 불구하고 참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시금 여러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결단해서 십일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십일조를 드리는 일이 그들에게 선순환이 되었음을 우리가 말씀 속에 확인하게 됩니다. 사실 십일조를 드리는 것은 복을 받기 위해서 드리는 일은 아니잖아요. 십일조를 드림으로 내 소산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비롯된 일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일이 십일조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당연한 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넘치도록 복을 주셨고 그래서 더 많은 십일조를 드릴 수 있도록 하셨다는 것을 말씀 속에서 확인하게 됩니다. 십일조를 내는 것은 분명히 비워내는 일입니다. 그래서 결단이 필요한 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결단을 보시고 그들을 축복하셨고 그 축복으로 더 많은 십일조를 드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민족이 이 십일조를 함으로써 자신들의 결단이 진리였다는 것을 증명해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진리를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결단하고 있습니까? 조금만 힘이 들면 포기하는 일들이 어찌 우리에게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믿음이란 생명까지 결단하여 드릴 수 있어야 하는데 만약 작은 것에 결단을 하지 못하고 있다면 어찌 믿음이 자랄 수 있겠습니까? 오늘 말씀은 히스기야의 개혁이 계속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한 신실함은 그가 하고 있는 개혁이 진리라는 것을 스스로 증명하는 것입니다. 진실함이 없으면, 신실함이 없으면 가짜입니다. 그리고 그 진리를 위해 결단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진리라면 결단이 동반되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에는 신실함과 결단이 있습니까? 우리의 믿음에 신실함과 결단이 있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직 주의 은혜로 지금 여기 서 있네.
한없는 경배, 한없는 찬양, 내 영혼 예배 드리네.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주의 그네, 십자가 고통 이기신 주님, 그 은혜 어찌 잊으리. 주는 날 채우시네, 주는 보게 하시네. 살아가는 동안 그대로만 살리 십자가. 오직 주의 은혜로, 오직 주의 우리가 지금 여기 서 있습니다. 지금 여기 서 있네. 한없는 경배, 한없는 찬양, 내 영혼 예배 드리네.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주의 그네, 십자가 고통 이기신 주님, 그네 어찌 잊으리. 주네 날 채우시네, 주네 보게 하시네. 살아가는 동안 그대로만 살리 십자가 주네, 주네 날 채우시네, 주네, 주네 보게 하시네.
살아가는 동안 은혜로만 살리 십자가. 다시 한번 주네 주네 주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